불안한 게 만약에 마추픽추를 가속했는데 뺏기잖아요? 난 그럼 진짜 안 할 거야. 나 진짜 이 게임 안 할 거야 그러면. 진짜 갑자기 불안해가지고 그러는데 만약에 이거 이제 안 먹혀가지고 마추픽추를 딱 이제 기술자 써서 가속했는데 먹히면 진짜 안 해. 진짜 장담하고 안 합니다. 진짜 짓지마. 제노바? 나 행복도 딸리네 이제. 사치 사놓읍시다.
ยินดีต้อนรับ เจ้า บอกว่า
대사가 아니라 돈 줘서 사치 사고. 아, 이제 행복도가 딸리네. 아까 너무 팔아제꼈나? 아, 성소를 안 지어도 되겠다. 국대 진짜. 그리고 여기는 콜로세움을 이제 슬슬 지어줍시다. 행복도가 간다 간다 하니까 군사는 다 삭제할게요. 좋아. 군사 삭제 비용으로. 잠깐만. 아닌데? 아, 킬리만자로, 씨. 너무 비싼데? 너무 비싼데? 이거 그리고 마닐라까지 살게요. 마닐라 기다려라. 금방 간다. 그리고 얘한테 통고를 좀 꿉시다.
Watkonungwer. Yatsata suder.
얘한테 통고를 꾸고, 그리고 이 돈으로 정략 결혼을 하고, 그리고 군사를 팔고, 그리고 또 이제 돈이 생기면 또 얘한테 통고를 끄고, 이렇게 돌려막기 하면서 도시를 하나씩 늘려가는 거야. 좋아. 좋은 각 나왔다. 케이프타운은 어디 있는 놈이지? 아, 똥땅이네. 아, 밀란. 아쉽네. 정말 완벽합니다, 지금. 정말 좋은 각 나왔어.
여긴 농장 좀 지어야겠는데? 농장 짓자. 시장 배치는 오버한데? 지을 거 있나? 딱히 없으니까 콜로세움 지읍시다. 잘 커, 잘 커. 잘 크고 있어요. 아, 도시국가 몇 개만 더 발견했으면 좋겠는데.
ยินดีต้อนรับ
대사관 사볼까? 아, 이거 진짜, 씨. 생산이 너무 높은데, 도시가? 아, 근데 이게 먹히는 게 가능해? 아이, 설마. 말도 안 되는데. 보자. 이로커이.
Wa'tkwanonhwerá:ton.
돈 좀 꺼주세요.
Hao'.
맞다. 대사관 사고 국경을 팔자. 좋아.
Ia'satahsónteren.
아, 나 동맹 더 없나? 동맹 좀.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네덜란드랑 동맹할걸.
Wederom gegroet.
아, 아깝다. 이거 먹었죠?
Deveremos.
못 먹을 수가 없죠? 안해, 안해. 잠깐, 자동 블루. 아, 뭐 먹으라는 거야, 씨. 아, 왜 사기치는 거야? 아, 내가 먼저 지었단 말이야. 아,
ยินดีต้อนรับ เจ้า บอกว่า
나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아, 아이, 뭐 괜찮아요. 아, 나 그런 길드 왜 올린 거야. 아이, 아, 뭔가 느낌이 불안하다 했어. 아, 뭔가 불안해서, 아, 진짜.
Wa'tkwanòn:weron. Ia'satahsónteren.
이게 씨, 게임이야 똥이야 진짜. 아, 진짜 운빨 존망 게임. 아휴, 씨. 아, 너무 억울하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서 내가. 아, 씨, 진짜, 씨. 아, 마추픽추 먹었으면 이거 진짜, 이거 씨, 내정 진짜 개이득 받는데, 씨. 에이씨. 아이, 물 많이 드세요. 나중에 누가 웃나 보자고. 프리기 때 바로 갈 텐게. 발 닦고 있어. 아, 이런 데는 성수로 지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런 똥덩어리도 지어야 되나? 콜로세움 진짜. 그러게 말입니다. 맵이 진짜. 아휴, 씨. 나 사치 사야 되는데, 이제 슬슬. 정략 결혼해야 되거든요? 치첸이사 설마 치첸이사가? 어? 진짜! 진짜 안 먹혔어. 잠깐만. 잠깐만요? 치첸이사 진짜 안 먹혔건? 잠깐만. 일단, 잠깐만. 이거 뭐야?
Wa'tkwanòn:weron.
진짜, 어떻게 안 먹혔지, 이게? 잠깐. 먹자, 먹자, 먹자. 오케이. 치첸이사 먹으면 이거 개이득이죠? 행복도 플러스 4에, 와, 황금기.
Ik geloof dat ik iets.
야. 이렇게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응? 말 팔자. 내 말 아니구나. 사치 사야 되는데 사치 왜 안 나오지? 성수로 지을게요. 뭐야. 교육소인데? 아, 생각해보니까 나 다 뺏겼네? 페트라도 뺏기고. 아니, 잠깐만. 야, 잠깐 생각해보니까 화나는데? 야, 어딨어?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땅이길래 페트라를 먹은지 한번 봐봅시다.
طاب يومك.
갑자기 어이가 없네? 어딨어? 뭐, 좋은 땅이네. 또 저런 할 말 없지. 먹을만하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깝다. 아, 페트라 했으면 이거, 이씨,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아까워. 아, 근데 정략 결혼 하고 싶은데 행복도 때문에 걱정이네. 아, 정략 결혼하고 여기서 개척자 뽑아가지고 여기다 확장을 할까? <laughs> 전진 멀티 느낌으로 고래도 먹고 송로버섯도 있어. 각인데 약간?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예. 치첸이사. 뭐야. 드셨군요. 아이씨. 괜히 혼자 들떴네.
ยินดีต้อนรับ เรากำลัง
아, 사치. 오케이.
طاب يومك. هيا.
잠시만요. 일단 정략 결혼은 먼저 하고 할까?
Wa'tkwanòn:weron.
이걸 팔고 정략 결혼을 하고, 개꿀떡.
Ia'satahsónteren.
그리고 다행이다. 잠깐만, 이거 지금 잘못된 거 없죠? 문화치가 막 더 늘어났다거나 막 그런 거 없죠? 아, 나 이거 혹시 모르니까 나 불러오기 할래. 뭔가 불안해. 게임은 안전하게 해야지. 와, 문화 엄청 늘어나는구나, 이거. 합병하면.
Wa'tkwanòn:weron. Ia'satahsónteren.
합병하니까 문화가 엄청 늘어났어. 보세요. 별로 안 늘어나네? 나 잘못 봤나봐요. 여기서 개척자를 뽑읍시다. 생산. 굶겨. 너도 굶어. 굶어. 좋아. 각 나왔어. 이거는 무조건 개척자 러시다. 일단 사치를 사줍시다. 아까 사치 있었는데?
طاب يومك.
좋아. 말도 팔아줘야지. 말 살래?
طاب يومك.
안 사네.
Pozdrawiam cię.
말 사자.
W porządku.
이게 그래도 되게 좋은 게 얘들이랑 떨어져 있으니까 어그로 안 끌리네. 이렇게 그냥 하나하나씩 도시국가 잡아먹으면 되겠어. 또 다음은 누굴 잡아먹지? 얘는 진짜 죽어도 죽어도 안 먹어요. 진짜 이 똥 쓰레기는 진짜 죽어도 안 먹어. 저거는 재활용도 안 되는 거야. 어디 먹지? 와, 티레. 와, 여기 약간 탐나는데?
Jak ci się
인구 봐. 오, 약간 탐나요, 여기? 보호 약속해놔야겠다.
군사는 기마병을 일단 삭제합시다. 기마병은 삭제하고 말을 팔아야 하기 때문에 창병도 삭제합시다. 그리고 학군만 일단 놔둘게요. 일꾼도 놔두고. 도시국가 뒤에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뭐 짓지? 여기 이제 지을 게 없네. 시장? 시장이라도 지을까? 아, 시장 지어야지. 여기 맞아. 여기서 교역 3개 받고 있죠? 여긴 뭐 짓지? 시장? 아, 시장 말고 다른 거 짓고 싶은데. 작가길들을 미리 지어둡시다, 여기서. 아, 작가길들 수도에다 배치해야 되는데. 아, 맞다. 나 국대. 아, 국대 짓고 있네요. 코끼리다. 아, 사치 안 사치 나왔다. 사치 사주고요.
Ah, välkommen!
싫어. 말 팔고.
Låt höra.
Olá.
얘들이 친선을 안 걸어주네.
Por favor.
ยินดีต้อนรับ เจ้า บอกว่า
친선 좀 걸어주지. 이게 또 좋은 게 도시국가 먹은 거는 어그로가 안 끌리거든요.
อยาก
어? <laughs> 군사 괜히 삭제했나? 잠깐만. 잠깐만요. 아, 군사 괜히 삭제했네.
Ah, välkommen!
와, 야. 야, 너무, 너무 비싸잖아.
Ah,
아이,
Olá. Continue.
얘는 절대 안 해줄 것 같은데? 아, 안 쳐들어오겠지? 한번 봐보자. 좋아, 좋아. 이로코에랑 친선이면 나랑도 친선 되겠네.
탐험 찍어야겠다, 이건. <laughs> 진짜 탐험 찍을까? 해안 공공시설 찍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찍을 게 없어. 어차피 지금 해안 도시가 지금 5개이기 때문에 차라리 상업보다는 탐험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탐험을, 근데 손이 안 떨어지지, 왜? 왜 손이 안 떨어지지? 진짜 이거 찍어야 돼? 진짠가? 잠깐만. 생산 3. 좀 크긴 하네. 진짜 이걸 찍어야 돼? 아, 개똥인데? <laughs> 너무 똥인데? 그래도 탐험 좋으면 장점인 게 루브르 박물관을 지을 수가 있네. 상업. 후원은 의미가 진짜 없는 것 같고. 아, 상업도 영 효율이 별론데. 미약? 어? 이걸 관광승리로? 미약이라. 잠깐만. 약간 느낌 왔는데?